어떤 초능력이 생겼으면 좋을까 이런 생각을 하다가 검지의 힘이 생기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문득 들었어요. 있으나 마나한 힘? 어느 날 내 인생을 돌아보니까 거대하다고 생각했던 그런 돈이나 눈에 보이는 그런 권력 같은 게 내 삶을 지탱하는 게 아니라 친구에게 건넸던 위로의 한마디나 친구가 나에게 줬던 빵 쪼가리 이런 것들의 힘들이 나의 삶을 좀 견딜 수 있게 도와줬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친구에게 이 검지의 힘을 건네줄 때 돈을 백만 원을 주면 검지의 힘을 줄게 이런 건 아니거든요. 돈을 건네줄게 라고 하면 되게 명확해요. 근데 마음이라는 거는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되게 불명확해요. 내가 얼마나 간절한지는 나만 알 수 있고 그 힘을 주는 하지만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보이지 않는 마음, 그러나 꼭 있어야 되는 그 마음을 아이들이 자각하게 되는 순간, 그 순간을 좀 포착해보고 싶었던 것 같아요. 친구들을 만나서 중고등학교 시절을 이야기하다 보니까 맨날 웃는 애, 그런 아이였더라고요. 나의 과거를 회상했을 때는 이렇게 불행했는데 어떻게 친구들은 나를 행복했던 아이로 기억하지? 실제 내가 느끼는 감정과 남들이 바라보는 내 모습이 다르다는 괴리를 그때 많이 느꼈고, 저 자신이 어떤 사람이었는지 객관적으로 한번 떠올려보자 이런 생각을 가지고 만들었던 인물이 맹승지 캐릭터와 조금 닮았어요. 그 하지의 캐릭터도 최대한 보편적인 아이를 그리고 싶었거든요. 근데 보편적인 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약간의 똘끼도 있고 아웃사이더 기질도 있고 뭐 이래서 보편적인 아이는 아니지만 안에서는 다른 아이들과 통하는 어떤 일면도 있는 것 같아요. 위축되는 마음, 자괴감, 또 열등감, 이런 우리가 느끼는 감정들 있잖아요. 그런 감정들을 녹이다 보니까 조금 같은 느낌으로 이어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제가 이제 소설 수업도 하고 있는데 시놉시스를 받아오면은 글을 쓰시는 작가님들이 평범한 아이가 어떤 사건을 겪고 이렇게 많이 써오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외모도 평범하고 성적이 평범하고 그런데 남들보다 말이 많다 이러면 평범한 거냐 이런 거 물어보면은 되게 좀 혼동스러워 하거든요. 실제 우리가 가진 고유성의 관점에서 보면은 평범한 아이는 없거든요. 하지도 자기가 생각했을 땐 자기가 되게 평범해요. 외모도 평범하고 성적도 평범하니까. 그러나 책에 처음 펼쳤을 때 만나는 하지와 책의 마지막 장을 덮고 만나는 하지는 다른 아이예요. 하지가 가지고 있는 보이지 않는 따뜻함, 용기, 인내심이나 다정함 같은 것들을 우리가 발견했기 때문이거든요. 독자님들께서도 스스로를 평범하다라고 생각하시더라도 어, 나에게는 그 이상이 있지 않을까? 내 내면을 들여다보면 더 특별한 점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갖게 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여준이가 하는 행동을 보면은 주변에 곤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 그냥 지나치지 못하거든요. 경비 아저씨가 그 다리를 다치면 경비 아저씨 일을 해준다거나 다칠 뻔한 아이를 온몸으로 막아서 구해준다거나 하는 행동을 하는데, 주위를 돌아보면은 이런 사람이 꼭 한 명씩은 있더라고요. 지금 사회가 이기적이다, 뭐 나만 아는 세대다 이렇게 말씀을 하지만 실제로 내가 내 주변을 들여다보면은 남을 위해 자기의 빵 한 쪼가리를 나눠주는 그런 사람들이 존재한다는 생각을 하고 그런 아이를 좀 포착해보고 싶다는 마음이 들어서 쓰게 됐는데, 저는 이런 사람들이 지금 이 사회를 지탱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런 사람들의 대표하는 모습으로서 여준이란 캐릭터를 넣게 됐는데, 아, 이 이야기를 쓰길 잘했다 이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마주 봐야 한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지는 처음 그 사건이 벌어졌을 때도 눈을 감고 떠올리지 않는 걸로 넘어가게 되거든요. 하지가 나쁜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감당하기 벅찬 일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기억상실증 걸리는 것처럼 그때의 기억을 봉인해 두게 된 거예요. 여러 일을 겪으면서 그때의 그 일을 떠올리면서 회복하고 싶다는 마음이 들게 되거든요. 그러면 그 회복하기 위해서 정면으로 마주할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생각이 들고, 마지막에 헤이리에게 편지를 쓰면서 실은 그게 헤이리에게 보내는 편지지만 나 자신에게 보내는 편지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상처를 안고 가겠다, 기억하겠다는 걸로 자신의 트라우마와 마주보는 그런 이야기로 쓰게 되었어요.